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 장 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 악한 생각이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악한 생각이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남유다 백성들의 죄악됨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케 하십니다. 이들의 음행, 이들의 악행, 이들의 죄악, 그리고 이것은 그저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옳은 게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 합당한 징계와 심판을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육 절을 한번 보셔요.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북방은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왜? 악하고 음행하고 죄악됨이 가득한 남유다를 그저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과 징계를 통하여서 너희들 다 끝장나 버려, 너희들 다 없어져 버려, 이것이 아니라 돌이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지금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비유를 합니다. 칠 절을 보세요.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을 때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북방의 바벨론은 마치 사자와 같았습니다. 어흥! 사자가 나타나는 순간 주변에 있던 모든 동물들은 살기 위해서 다 도망을 가버리게 되죠. 그 사자처럼 바벨론이 예루살렘, 남유다를 향하여 나옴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황폐하게 되리라. 자, 더 좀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보면 저 십이 절, 십삼 절로 쭉 내려가 보세요. 자, 십이 절부터요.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자, 강한 바람, 심판을 향한 강한 바람이에요. 십삼 절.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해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외가 없습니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강한 바람이 일어나는데요. 해오리 바람과 같고요. 말들이 달리는데요. 독수리보다도 더 빠름 같이. 그러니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이것에서 상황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책망과 질책은 그 어느 누구 예외 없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잘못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리라. 우리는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가운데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십사 절에서 땄거든요. 자, 십사 절 보세요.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자, 악한 생각이 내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이건 무슨 말입니까? 머물면 안 돼. 이 얘기잖아요. 반어법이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 이게 생각이 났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길거리를 걸어갈 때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 뭐 비둘기들, 뭐 까치들, 까마귀들 등등. 하여튼 하늘에 날아가는 새들이 찍 하고 똥을 쌌어요. 근데 그 똥이 내 머리 위에 딱 맞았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세요? 저는 한 번쯤 있었던 것 같아요. 아우, 재수 없어. <laughs> 뭐 이러죠. 예. 자, 하늘에 날아가는 새들이 똥을 찍 쌌는데요. 그게 진짜 막말로 재수없게 내 머리 위에 맞을 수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 말 잘 들어주세요. 그 하늘 위에 날아다니는 새들이 내 머리 위에 와서 둥지를 틀려고 해요. 지들 집을 지으려고 한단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털어내야죠. 예, 내 머리 위에 둥지를 짓는 것은 내가 제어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막을 수 있어요. 자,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네 악한 생각이 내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이것 때문에 남유다가 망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망한 거라고요. 그런데 어때요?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이 찍하고 똥 싼 게 내 머리 위에 맞을 수는 있어요. 이걸 이렇게 바꿀까요? 악한 생각이 우리들에게 들어옵니다.
여러분, 멀리 갈 거 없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열어서 유튜브만 쳐보십시오. 전 세계 온갖 음란한 것들이 그냥 내 손 안에 다 들어옵니다. 요즘 딥페이크. 아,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정말 인간 악하죠? 예, 악해요. 인간 정말 악합니다. 우리 악한 존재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선설입니까? 성악설입니까? 그렇죠. 성악설이에요. 이건 유교 용어입니다만 우리가 이 용어를 차용해서 빌린다면 성경은 성악설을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우리에게는 원죄 있어. 우리는 정말 악한 존재예요. 그런데 정말 이 악함이 둥지를 틀게 내버려 뒀단 말입니다. 그래서 온갖 정욕과 성욕과 자기의 탐욕을 이루고 위해서는 남들이 어떻게 되든 말든 이 악한 인간들이, 여러분 정말 우리 이러지 맙시다. 그래서 제가 어제 고린도전서 강해를 시작하면서 제가 교회론 안경을 가지고 고린도전서 강해를 할 거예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져야 한다. 이게 교회의 힘이에요. 거룩함을 향해 우리는 나아가야 한단 말입니다. 또한 뭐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증거가 견고히 세워져야 한다. 그 그리스도의 증거가 뭡니까? 변화와 섬김이었잖아요. 예, 소스데네 전직 회당장, 그리스보 전직 회당장, 그들의 놀라운 변화, 디도 유스도의 섬김. 교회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 그런 변화와 섬김의 이야기가 증거가 되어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자로서 이제 우리가 교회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오늘 월요일 한날 교회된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각자의 사명의 자리에서 그 교회됨을 나타내야 되죠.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는 거예요. 거룩, 구별된 삶요. 뭡니까? 변화와 섬김의 이야기로 그리스도의 증거를 나타내는 것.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이 길입니다. 고로 내 악한 생각이 얼마나 네 머릿속에 오래 머물겠느냐. 둥지 틀게 안 할 수 있어. 이건 털어버리면 돼요. 재수 없어서 새똥 맞을 수 있어요. 악한 생각이 우리에게 들어와요. 목사인 저에게도 수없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둥지 안 틀게 만들 수 있다고요. 새 집 안 만들게 할 수 있다고요. 머물게 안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거룩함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분명합니다. 제가 왕왕 말씀드리죠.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에요. 행복이 잘못되어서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셔요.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거룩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요, 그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누리고 있는 상태예요. 상태. 목적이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 거룩이에요. 그리고 그 거룩함을 향해 나아갈 때 이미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상태 속에는 행복, 기쁨, 감사, 즐거움, 평안, 이 모든 것들을 누리게 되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월요일 한 날, 내 악한 생각이 내 머릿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아니요, 아니요. 빨리 둥지 털어버리세요. 빨리 집 치워버리세요. 그리고 분명히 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목적은 거룩입니다. 변화와 섬김, 그리스도의 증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교회된 우리를 통하여 악한 생각이 머물게 하지 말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소금과 빛으로 아버지의 영광스러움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이번 한 주간 거룩함을 향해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